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다가 내가 아닌 상대방의 이야기에만 초점이 맞춰지고 그 사람이 끊임없이 자랑만 늘어놓거나 내 감정을 무시한 채 자기 뜻만 관철시키려고 했던 기억이요. 그럴 때 우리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왜 저 사람은 항상 자기만 중요하다고 생각할까? 바로 오늘의 주제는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사실 나르시시스트는 모든 인간관계에서 우리를 피로하게 만들 수 있는 존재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들에게 휘둘릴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나르시시스트를 완전 무장해제시킬 수 있는 5가지 핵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을 잘 기억해 두신다면 더 이상 그들에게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당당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경계를 명확히 하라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잘하는 것은 바로 타인의 경계를 침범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상대방의 시간을 빼앗거나 감정적 에너지를 소진시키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팀원이 여러분에게 업무 시간 외에도 계속 메시지를 보내며 업무 관련 요청을 하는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응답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요구가 끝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때 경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업무와 사생활 균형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업무 시간 외에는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주장이라고 하는데요. 자기 주장은 우리가 타인의 요구에 적절하게 대응하면서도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 기술의 중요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모호한 표현보다 구체적인 문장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예의는 지키되 단호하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전달하세요. 혹시 여러분도 최근에 경계를 침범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두 번째, 감정적인 반응 피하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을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그 순간 대화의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아가죠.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너는 왜 항상 그렇게 실수를 해? 진짜 답답하다. 이 말을 들으면 당연히 화가 나겠지만 바로 화를 내거나 방어적으로 대응하면 그들의 목적에 말려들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답해보세요. 그 부분에 대해 검토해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문제가 되었는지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비폭력 대화라고 합니다. 상대방의 공격적인 언어에 휘말리지 않고 대화의 주제를 이성적으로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이럴 때는 즉각적인 반응을 피하는 것입니다. 즉, 화가 날 때는 잠시 숨을 고르고 대응하세요. 또한 정보를 중심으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감정이 아닌 구체적인 정보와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세요. 여러분은 감정적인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좋은 팁을 나눠주세요. 세 번째, 칭찬과 인정으로 무장해제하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칭찬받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이 심리를 역으로 이용하면 그들의 공격성을 무장해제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나르시시스트가 자기 자랑을 늘어놓을 때 이렇게 대응해보세요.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걸 해내다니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들은 이런 칭찬에 일시적으로 긴장을 풀고 공격적인 태도를 누그러뜨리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긍정 강화가 상대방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자연스러운 칭찬입니다. 가식적으로 들리지 않도록 진심을 담아 칭찬하세요. 두 번째로 상대의 기를 살리되 주도권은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칭찬 후 대화의 방향은 여러분이 주도하세요. 네 번째, 정보 공유를 최소화하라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여러분이 제공하는 정보를 이용해 조종하려 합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정보는 최소한으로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그들이 요즘 개인적으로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답하세요. 요즘 그냥 바쁘게 지내요. 특별한 건 없어요. 라고 답하세요. 다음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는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립적인 답변을 하는 겁니다. 너무 자세히 이야기하지 말고 일반적인 정보만 제공하세요. 두 번째로는 대화 주제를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요즘 날씨 진짜 좋지 않아요? 처럼 주제를 돌려보세요. 다섯 번째, 자신감을 잃지 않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을 깎아내리며 자신의 우위를 점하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로는 그들이 그건 정말 별로야. 왜 그런 생각을 했어? 라고 말할 때 이렇게 답해보세요. 그게 제 방식이고 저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기 확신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다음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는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하는 방법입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라는 문장을 스스로에게 자주 말하세요. 두 번째로 당당한 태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상대의 평가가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를 무장해제할 수 있는 5가지 핵심 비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경계를 명확히 하기. 두 번째, 감정적인 반응 피하기. 세 번째, 칭찬과 인정으로 무장해제하기. 네 번째, 정보 공유 최소화하기. 다섯 번째, 자신감을 잃지 않기. 여러분도 이 5가지 방법을 실생활에서 적용해보세요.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자신감 가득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